안녕하세요, 여러분. 대망의 온라인 음악 수업 2학년 1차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충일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음악교사 박지은입니다. 데이터 폭탄을 주의하길 바랍니다. 유튜브는 데이터 무료 지원이 안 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와이파이를 사용하길 권장드리고, 혹은 집에 와이파이가 없는 친구들은 학교로 와서 멀티미디어실에서 수강이 가능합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나 여러분들 엄청 보고 싶어요. 선생님 기억은 나나요? 온라인 수업 정말 당황스럽죠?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이 당황스럽고 너희들이 엄청 많이 보고 싶고 그래요. 자, 먼저 우리 수업에 앞서 목표를 한번 같이 볼 텐데요. 첫 번째는 악보를 보고 계이름으로 읽을 수 있다 라는 것이 목표이고요. 두 번째는 으뜸음을 구해서 악곡의 조성을 말할 수 있다 라는 것이 바로 두 번째 학습 목표입니다. 이 두 가지 학습 목표는 부담 가질 필요 없이 우리가 1학년 때 다 배웠던 음악 이론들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더 복습하는 개념으로 나갈 거고요. 먼저 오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작년에 썼었던 음악 노트 다들 집에 가지고 있죠? 그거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오선이란 음의 높고 낮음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하는 줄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음악 노트 5개의 선이 바로 음악 노트인데요. 밑에서부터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 다섯째 줄 이렇게 5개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과 선 사이를 우리는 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첫째 칸, 둘째 칸, 셋째 칸, 넷째 칸. 그래서 여기 밑에 1번 같이 볼까요? 선생님 마우스 보이죠? 1번 보면은 5개의 줄과 4개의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번에 보면은 5선에 나타낼 수 없는 음은 덧줄과 덧칸을 사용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덧줄과 덧칸이 무엇인가요? 라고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질문했을 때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네, 맞아요. 우리가 악보로 계이름을 나타낼 때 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아래에 위치하고 있죠. 선생님이 슬라이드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 같은 경우에는 줄을 그려서 사용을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5선에 나타낼 수 없는 음이 가장 대표적으로 이 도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덧줄, 줄을 추가해서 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위에는 보면 우리가 마찬가지로 위 첫째 줄, 위 둘째 줄, 위 셋째 줄 이렇게 줄로 나타낼 수 있고요. 혹은 위 첫째 칸, 위 둘째 칸, 위 셋째 칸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아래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선생님이 그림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여러분들 잘 볼 수 있죠? 밑에도 줄이 이렇게 세 줄을 예시로 그었습니다. 줄은 3개 외에도 4개, 5개까지 쓸 수 있습니다. 아래 첫째 칸, 아래 둘째 칸, 아래 셋째 칸, 오른쪽에는 아래 첫째 줄, 아래 둘째 줄, 아래 셋째 줄 이렇게 갖추어 있는 이 악보 모두를 우리는 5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은 음자리표인데요. 음자리표의 종류는 바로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가 있습니다. 음자리표라고 하는 것은요, 음의 높이를 지정하는 기호입니다. 이거 오타입니다. 음의 높이를 지정하는 기호입니다. 먼저 높은 음자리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음을 중심으로 한다고 하는데 우리 작년에 배웠던 것을 기억하는 친구들은 사음이 무엇인지 알고 있을 겁니다. 바로 이 솔 자리를 사 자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왜 그러냐? 높은 음자리표를 그릴 때 처음으로 줄에 닿는 이 두 번째 줄, 밑에서부터 첫째 줄, 밑에 그 다음에 둘째 줄, 셋째 줄로 나타난다고 했잖아요. 이 둘째 줄에 걸쳐지는 부분이 처음 부분이라 이 부분이 바로 솔 자리인 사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높은 음자리표는 이렇게 생겼고요. 우리가 그 다음에는 높은 음자리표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 겁니다. 그 다음은 낮은 음자리표인데요. 낮은 음자리표는 바음을 중심으로 한다고 합니다. 작년에 배웠던 친구들은 이 바음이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죠? 바로 뭐예요? 그렇죠. 파음을 우리는 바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낮은 음자리표를 그릴 때 아래에서 하나, 둘, 셋, 넷, 넷째 줄에 걸려있는 이 부분을 먼저 점을 찍고 그리고 다섯 번째 줄을 닫고 첫 번째 줄까지 쭉 내리게 된대요. 첫 번째 시작하는 이 네 번째 줄, 이 자리가 바로 파 자리입니다. 높은 음자리표에서 도는 가장 아래에 있는 이 자리인데요. 이 자리가 바로 도라면 낮은 음자리표는 둘째 칸, 이 위치가 바로 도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도, 레, 미, 파, 이 파 자리에 오는 것이 바로 처음 그려지는 낮은 음자리표 자리이기 때문에 바음을 중심으로 한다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높은 음자리표를 그리는 부분인데요. 보면은 이렇게 생긴 것이 바로 높은 음자리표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오선지의 첫째 칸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첫째 칸에서 시작해서 두 번째 줄을 거쳐서 그리고 세 번째 줄에 살짝 닿겠죠? 그 다음 첫 번째 줄에 닿게 됩니다. 그리고 위로 올려서 꼬아서 내려오면은 높은 음자리표가 완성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칸에서 시작해서 세 번째 줄에 닿고 첫 번째 줄에 닿고 꼬아서 내려오면은 높은 음자리표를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각자 가지고 있는 오선지에다가 높은 음자리표를 10번씩 써보세요. 그 다음에는 낮은 음자리표를 그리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음자리표는요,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동그라미 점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다섯째 줄을 거쳐서 첫 번째 줄까지 말아서 내려줍니다. 다음 다섯 번째 칸과 네 번째 칸에 점을 찍어주면 낮은 음자리표가 그려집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번째 줄에서 시작해서 다섯 번째 줄 닫고 첫 번째 줄까지 빼서 점 2개. 다시 네 번째 줄에 점을 찍고 다섯 번째 줄을 닿아서 첫 번째 줄까지 이어서 내려온 후에 점을 2개 찍어주면 낮은 음자리표가 완성됩니다. 낮은 음자리표도 마찬가지로 오선지에 한번 10번씩 그려보세요.
다음은 음계입니다. 스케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얘기합니다. 음계란 어떤 음을 중심으로 해서 한 옥타브 이내에 낮은 음에서 높은 음 순으로 나열하는 것인데요. 지금 보는 것은 도라는 음을 중심으로 도에서 높은 도까지 한 옥타브 이내에서 낮은 음부터 높은 음 순으로 차례대로 나열한 것이 바로 음계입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바로 이것이 음계, 스케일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들었던 음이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요. 이 음은 우리는 흔히 말하는 계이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계이름은 어느 나라 언어였죠? 그렇죠. 이탈리아 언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배웠던 거랑 조금 다르게 앞에 가온 도라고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높은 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도는 도 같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같은 도 맞습니다. 그런데 같은 도이지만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높낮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앞에 수식어를 쓰게 됩니다. 가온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피아노에서 가운데 앉았을 때 열쇠 구멍 아시죠? 거기에서 나타나는 그 도 자리가 바로 가운데 있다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인 가온이라는 말을 붙여서 가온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옥타브 위의 도는 높다고 해서 높은 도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도에서 한 옥타브 아래에 있는 이 도보다 밑에 아래에 있는 도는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낮은 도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배운 우리 말한 거는 계이름은 바로 이탈리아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럼 우리나라 언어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라마바사 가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언어는 처음에 뭐부터 시작하나요? 그렇죠. 가부터 시작을 하는데 지금 도는 어떤 음인가요? 다입니다. 왜 처음부터 가로 시작을 안 하고 다부터 시작을 하나요? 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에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라 자리에 있는 음이 가장 중요한 음이기 때문입니다. 이 라라는 음을 들으면 가장 이상적으로 진동비가 안정적인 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라라는 음에 가장 초점을 맞춰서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케스트라에서도 이 라는 음에 맞추어서 조율을 한다고 선생님이 작년에 설명했던 거 기억나나요? 그래서 이 라라는 아이한테 가 첫 번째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이렇게 시작됩니다. 네, 영어도 한번 볼까요? 영어도 가장 첫 번째 시작인 A를 누구한테 주겠어요? 맞습니다. 라한테 주게 됩니다. 그래서 A, B, C, D, E, F 이렇게 자리가 완성됩니다. 자, 그럼 이 악보와 함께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가장 아래에 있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네, 이렇게 차례대로 나열되어 있는 이 음, 그리고 높낮이, 그리고 계이름, 위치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겠죠. 다음은 피아노 모양을 보겠습니다. 아직도 도자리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피아노 건반은요, 2개, 3개, 2개, 3개 이렇게 검정 건반이 2개와 3개씩 번갈아 가면서 사용됩니다. 그럼 도자리는 어디예요? 네, 바로 이 2개씩 있는 건반, 검은 건반 왼쪽 밑에 있는 이 자리가 바로 도자리인데요. 이 도자리가 바로 빨간색 가온도, 가운데에 있는 도 위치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아래에 있는, 옥타브 아래에 있는 이 도는 낮은 도겠죠. 그럼 가온도로부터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는 무슨 도입니까? 높은 도입니다. 네, 잘했어요. 2학년 1주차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출석 확인을 위해서 EBS 온라인 클래스에 접속을 하시고요. 2학년 음악 클래스에 입장한 후에 출석 체크 게시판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4월 16일 금요일 게시글을 클릭하여서 2학년 몇 반 몇 번 누구누구누구 1강 수강 완료 댓글을 입력하길 바랍니다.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야지만 출석 확인이 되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길 바랍니다.
수업이 끝났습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이 있으면 선생님의 핸드폰 번호로 문자 혹은 카톡으로 메시지를 주셔도 되고요. 혹은 공지사항에 댓글을 달아주면 선생님이 다음 수업에서 피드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